실병을 부를 수 있는 안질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보통 염증이라는 거는 어떤 세균이 침투를 해서 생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포도막염 같은 경우도 이제 염이라는 말이 붙었으니까 이것도 세균이 원인인 건지 궁금합니다.
네. 음. 그렇죠.
포도막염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겠는데요. 감염성 원인과 비감염성 원인으로 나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어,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비감염성 원인이고, 비감염성 원인 안에서도 구십 퍼센트는 자가 면역 이상과, 그러니까 면역 체계의 어떤 불균형 이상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겠고요.
어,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종양이나 외상과 연관됩니다. 감염성 원인은, 말씀하신 감염성 원인은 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떤 외상에 의해서나 아니면 수술 후에 직접적인 감염에 의해서도 어, 안내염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어, 우리가 또 면역이 떨어져 있거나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이라든지 이런 경우에 면역이 떨어져 있어서, 아니면 장기적으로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환자들, 이런 부분들, 이런 환자들은 면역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다른, 음, 감염이 있는 경우, 폐렴이라든지 간 농양이 있는 경우 패혈증으로 번지면서 눈에 내인성 안내염 형태로 시-, 어, 감염성 포도막염이 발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음,
젊은 환자에서도, 건강하고 젊은 환자에서도 일시적으로 이렇게 면역 이상이 생기면서 피곤하거나 과다한 스트레스 하에 놓이게 되면, 어, 그런 면역 체계 불균형이 생기면서 음, 우리 몸에 있는 바이러스, 잠복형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면서 바이러스 망막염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어,
네. 분명 감염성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 주시다 보니 그런 상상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왼쪽 눈이 아프다가 오른쪽으로도 그럼 감염이 가능한지, 내지는 가족 간에도 감염이 가능한지 그 가능성에 대해서도 궁금합니다.
네, 보통 이제 가족 간의 감염이나 접촉에 의한 감염을 얘기할 때 결막염을 보통 많이 생각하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예. 예.
네.
결막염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가 눈 표면에 또 눈물에 있기 때문에 이런 같이 공동으로 뭐 수건을 쓰거나 접촉하거나 하면 쉽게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예.
하지만 포도막염은 안구 내에 있는 염증이기 때문에
음.
음,
그런 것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감염되지는 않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라든지 장기 이식 후에 장기적으로 면역 억제제를 복용하는 환자 같은 경우에 면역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있는 이런, 어, 염증이 패혈증식으로, 패혈증 형태로 눈으로 전파되어서 내인성 안내염이 생기는 경우는 있을 수 있겠고, 건강한 사람에서도, 어, 아까 면역이 떨어지거나 또 음주, 또 뭐 과도한 스트레스
예. 네.
네.
하에서는 면역 체계가 불균형이 생기면서 어, 우리 몸에 갖고 있던 잠복해 있던 바이러스가 재활성화되면서
음.
음.
바이러스 안내염을 일으킬 수는 있겠습니다.